유월 십삼일 이십사 주차 세선 주간 강단 흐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주셨습니다. 이 부 때는 다니엘이 미리 가진 것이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저번 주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었죠. 오늘은 문둥병자 열 명이 치유받은 걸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으로 봐야지 모든 일이 해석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 주셨어요. 복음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불안의 문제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는 점치러 갑니다. 구슬하고 점수를 통해서 자기의 과거도 해석하고 현재의 구체적인 일의 방법도 얻어내고 미래를 어떻게 대비할까 대책도 세웁니다. 신자가 복음을 이해를 못했으니 이 불안의 문제를 해결 못해서 불신자들처럼 점치러 갔는데도 따라가고 또 점치러 가지를 못하니 방황하고 헤매는 겁니다. 오늘 불치병 걸려서 격리된 상태로 있는 문둥병자들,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그런 문둥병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셨고 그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은혜 받은 문둥병자에게 오셨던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오셨는데 그 은혜를 진정 깨닫고 믿음을 회복한다면 복음으로 모든 일도 해석이 가능하고 이 불안의 문제도 해결되는 거지요. 그래서 세 가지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 얻는 믿음이었습니다. 하-, 은혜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서 구원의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구원의 자리로 인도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복음 붙잡게 되는 것, 그게 은혜라는 거지요. 오늘 자기들을 고쳐달라 그러지 않고 불쌍히 여겨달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한테도 버림받았고 어디 가서도 해결할 수 없는 비참함 속에 있는 자신들의 상태를 고백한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그들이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믿음을 붙잡게 되었는데 자기들의 노력과 행위로 될 수 없다는 것 알았어요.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모든 것 끝난다는 것, 그걸 붙잡은 겁니다. 그게 바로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능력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말씀 따라가다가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단강에 제사장들의 발이 잠겼을 때 그 물이 위에서부터 쌓여 쌓여져서 길이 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능력을 믿을 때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이 문둥병자들이 제사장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자기 몸을 보이러 가다가 그때 치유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다가 그대로 실천하다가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나타났던 겁니다. 믿음은 말씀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열 명의 문둥병자가 치유를 다 받았는데 아홉 명은 떠나가 버리고 한 명 사마리아인, 그것도 이방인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다시 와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믿음은 세 번째로 감사하는 믿음입니다. 그 사마리아인은 자기의 존재 알았던 겁니다. 자기의 의를 내세울 것 전혀 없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시 와서 고침받았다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표현했던 겁니다. 뭔가 자기들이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게 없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를 정말 존재를 알고 우리의 비참함을 정말로 알면 복음도 필요할 뿐더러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결론에 믿음은 위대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 손으로 살, 내 수준으로 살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이 믿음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통로가 있는데 그게 말입니다. 그래서 말은 능력이고 열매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그만 힘주는 말, 살리는 말, 축복하는 말 해라. 부부간에도 자식에게도 축복하는 말에서 믿음 주는 말 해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조금 우리 마음속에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믿어주고 기다리라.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우주계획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이번 한 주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에게 구원 얻는 믿음, 능력 믿는 믿음, 감사하는 믿음 있어야겠습니다. 이 부 때 다니엘이 미리 가진 것이라는 제목 주셨는데, 다니엘이 포로 가서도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복음이 자기 것으로 편집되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왜 이스라엘이 멸망받아야 됐는지, 그리고 자기들이 왜 포로로 끌려가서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 자기를 통해 하실 하나님의 계획을 봤습니다. 복음이 자기 것 되니까 당연, 필연, 절대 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 겁니다. 그러니 기도 속에서 미리 보게 되고 미리 하나님이 주신 계획을 가지게 되고 포로 생활 속의 어려움 이겨낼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은 다니엘이 미리 가졌던 것을 우리로 누리려면 눈이 정확해져야 됩니다. 눈이 정확해지려면 말씀 속에서 오직을 발견하고 업에도 적용되어지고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발견될 정도로 누리면 됩니다. 이 오직을 발견하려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께 복음 집중되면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 생각과 마음 자체가 안테나가 되고 사람 살리는 플랫폼이 됩니다. 현실과 사실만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진실, 영적인 사실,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다니엘이 미리 가진 복음 편집의 축복을 이번 한 주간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바라보니 비참함밖에 없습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우리 인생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며 능력 체험하게 하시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믿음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케 하는 그 축복의 여정 가게 하시고 다니엘이 미리 갔던 여정, 복음 편집되어 우리 것으로 누리며 살리는 여정, 정확한 언약의 여정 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